안녕하세요. 언더커버에서 20년 넘게 정체를 숨긴 언더커버 한정현 역할을 맡은 지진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언더커버에서 최은수 역할을 맡은 김현주입니다.
저 지진희가 추천하는 티빙 콘텐츠는 60일 지정생존자입니다. 제가 60일 지정생존자를 추천하는 이유는 많은 배우들이 나오는데요. 그 배우들이 어우러지는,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근래에 보기 힘든 멋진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. 언더커버도 보시고 60일 지정생존자도 보시고 같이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
저 김현주가 추천하는 티빙 콘텐츠 왓쳐입니다. 제가 왓쳐를 추천하는 이유는 쫄깃쫄깃한 그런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배우들의 합이 아주 좋은 그런 드라마입니다. 여러분, 왓쳐는 조금 더우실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 지진희의 티빙 초이스 60일 지정생존자,
저 김현주의 티빙 초이스 왓쳐, 지금 티빙에서 스트리밍하세요.
지금 티빙에서 스트리밍하세요.